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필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테슬라와 애플을 위협하는 자율주행 선두주자 모빌아이란 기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경제티비의 조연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경제와 증시, 기업에 대해서 깊게 분석하는 한국경제티비의 한 코너 속에서 모빌아이라는 기업이 소개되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육일 나스닥에 상장한 기업인데 당시 공모가가 이십일 달러에서 거래를 시작해 첫날 삼십팔 퍼센트의 급등세를 기록했기 때문에 그야말로 올해 아이피오 가뭄 속에서 단비였습니다. 특히 모빌아이의 상장은 순수 자율주행 기술 기업이 증시에 데뷔한 첫 사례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자율주행 사업을 영위하는 자동차 회사나 아이티 기업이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 기업이 상장하면서 자율주행 자체가 새로운 하나의 섹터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최근 뉴욕 증시에서는 자율주행 테마가 좀처럼 힘을 얻지 못하고 비관적인 전망도 많이 나왔는데 모빌아이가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는 모습입니다. 실제 애플은 자율주행 기술이 현재의 기술력으로는 구현 불가능하다는 판단을 내렸고 자율주행 자동차 공개를 이천이십오 년으로 연기했고 그 기능도 단계를 낮춰서 선보, 선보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발표한 삼 분기의 총 매출은 모빌아이가 발표한 삼 분기 총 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증가한 사억 오천만 달러로 월가 예상을 웃돌았습니다. 그러나 순손실 규모는 사천오백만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시장이 주목한 것은 회사의 사 분기 그리고 올 한 해 전체 매출 전망을 상향 조정했다는 부분입니다. 사 분기 매출은 오억 이천칠백만 달러에서 오억 사천오백만 달러로 예상이 되는데 이는 월가 평균 전망치인 사억 팔천만 달러를 웃도는 수준입니다. 올해 전체 매출도 월가 예상치인 십칠억 팔천오백만 달러를 넘어서는 십팔억 삼천백만 달러에서 십팔억 사천구백만 달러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상장 후 한 달 동안은 월가의 리서치가 진행된 다음 분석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면 본격적인 투자 의견 리포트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모빌아이에 대한 분석은 지난달 말부터 연이어 나오고 있는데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먼저 골드만삭스는 모빌아이가 강력한 반도체와 센서 소프트웨어로 시장에서 기존 강력한 점유율을 유지할 것이라며 매수를 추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십 퍼센트 중반대의 매출 성장을 이뤄낼 것이라고도 전망했습니다. 뉴스트리트 리서치 역시 자율주행 기술 산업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칠십억 달러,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백칠십억 달러의 규모, 규모로 시장이 성장할 것이라며 여기서 모빌아이는 테슬라와 함께 시장 리더로 남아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물론 테슬라가 자율주행의 압도적인 강자이기는 하지만 모빌아이는 자율주행 기술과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의 선구자로 꼽히는 암논 샤슈아 히브리대학교 교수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창업한 이스라엘 기업입니다. 카메라로 차량의 차선 이탈을 감지하는 에이다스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업입니다. 지금까지 이 시장은 모빌아이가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회사의 현재 가장 큰 수익원입니다. 그 다음 자율주행 칩 아이큐를 개발했는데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초기 설계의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중간에 이천십육 년 충돌 사고가 났고 두 회사가 손을 놓으면서 이후 테슬라가 독자 자율주행 프로세스와 카메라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모빌아이의 아이큐는 현재 레벨 투와 쓰리 사이인 레벨 투 플러스 자율주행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상장을 앞두고 뉴욕, 파리, 도쿄, 상하이 등 열 개 도시에서 자율주행 시범주행을 선보였습니다. 테슬라가 도심보다 상대적으로 자율주행 구현이 쉬운 고속도로에서 자율주행 전기트럭 세미를 홍보한 것과 대비되기도 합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레벨 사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현재 기술성으로는 가장 선두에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모빌아이는 카메라에 세 대의 라이다와 여섯 대의 레이더를 더해서 삼백육십 도의 모든 방향으로 도로 상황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라이다 가격이 꽤 커서 수익성을 맞추는 것이 과제로 뽑히고 있습니다.
이와 비교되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여덟 개의 카메라를 사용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에프에스디 베타를 통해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수집한 데이터가 어마어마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라이다와 카메라 기술 경쟁을 넘어서 시장에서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현실화, 대중화될 수 있느냐에 결정적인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최근 애플카의 출시 시점을 미루고 또 완전 자율, 자율주행 기술 수준도 낮춘 애플의 모습이 이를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빌아이 역시 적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충분한 매출을 독자적인 자율주행 기술에서 창출해낼 수 있을지는 계속 주목해야 할 부분이라고 기사에서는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경제 조연 기자님의 자율주행 기업 모빌아이 관련된 기사 읽어보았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현재의 기술력으로는 한계가 있지만 분명 전 세계를 선도하는 기업들이 탐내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 시장의 크기는 성장할 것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계속해서 이 자율주행 산업에 눈을 떼지 마시고 지금처럼 투자 환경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지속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계속 하신다면 앞으로 오 년 뒤, 십 년 뒤면 그 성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필립이었습니다.